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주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복잡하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의 등불이 되시고 우리 인생의 빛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흑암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사망과 큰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사온데 오늘 한날도 인생의 복잡한 이 어지러운 인생길 가운데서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초점이 흐려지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어지럽고 시험되고 유혹되어진 많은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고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합당한 은혜, 필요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 이십 장입니다. 욥기 이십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이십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라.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를 본 눈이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요 그의 처소도 다시 그를 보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 그 기세가 그와 함께 흙에 누우리라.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그는 강 곧 꿀과 엉긴 젖이 흐르는 강을 보지 못할 것이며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았음이니라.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니 그런즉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몸에서 그의 화살을 빼낸즉 번쩍번쩍하는 촉이 그의 쓸개에서 나오고 큰 두려움이 그에게 닥치느니라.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같이 읽습니다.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은 분깃이요 정하신 기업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욥기 이십 장은 욥의 친구 가운데서 이 나아마 사람 소발의 그 한 말입니다. 이 나아마는 여호수아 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유다 그 지파 가운데 속한 성읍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사십, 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유다에 속한 성읍들을 쭉 나열하는데 그 가운데 이 나아마라고 하는 성읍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욥의 세 친구가 그 제가 데만 사람 엘리바스를 에돔에 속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유다와 남쪽 지방에 있는 유다, 그리고 이 그 데만, 그리고 아라비아 이 곳에 속한 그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그 나아마 사람 소발의 한 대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발이 말한 것은 두 가지인데, 악인의 번성은 잠깐이고 그리고 순간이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악인의 번성은 오래가지 못한다. 악인이 번성한다 할지라도 잠깐이요 순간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오 절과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대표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이 말은 악인의 형통을 말합니다. 악인의 번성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다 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니, 자취를 감춘다는 거죠. 악인의 번성과 악인의 영화는 잠깐이다 하는 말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악인은 평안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결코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 이십 절 말씀에 그는 마음에 평안을 알지 못하니 그가 기뻐하는 것을 하나도 보존하지 못하고 남기는 것이 없이 모두 먹으리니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 이십이 절에 풍족할 때에도 괴로움이 이르리니 모든 재난은 재난을 주는 자의 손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소발의 이십 장에서 말한 내용은 악인은 번성하지 못하고 악인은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을 주되게 얘기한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에게 있다는 것을 말하지요. 이십육 절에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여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많은 곳에서 말씀하지만 특별히 시편 삼십칠 편 일 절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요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름날에 밖에다가 야채를 한 시간만 놔둬보십시오. 그러면 그 푸르렀던 야채들이 다 시들어버려요. 그리고 우리가 여름에 풀을 베서 한 곳에다가 놓으면 한 시간만 지나면 그 푸르름이 다 사라지고 누렇게 변해버리지 않습니까? 마치 그거와 같다는 거예요. 악인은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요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라고 말했어요. 이것을 생각하게 하는 말을 지금 소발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욥기에서 이 말이 이십 장의 말이 사용된 것은 욥을 비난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욥의 욥기 우리가 이십 장에서 읽은 이 말씀은 당연히 옳은 말이죠. 진리에 가까운 말입니다. 악인이 형통하지 못하고 악인은 평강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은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이 사용되어진 맥락은 욥을 비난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십구 장, 우리가 읽은 이십 장의 바로 앞에 있는 이 욥의 말에 대해서 지금 소발이 응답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십구 장을 여러분 읽으셨죠? 십구 장에서 욥이 자기 변호를 합니다. 욥이 자기 변호를 하는데 주된 내용은 뭐예요? 내 이 얘기를 철심으로 금강석에다가 기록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내가 육체 밖에서 그를 보리라 라고 하는 이 호소를 해요. 내가 얼마나 욥이 억울하고 힘들었으면 내 이, 이것을 철심으로 돌에다가 새겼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내가 나의 육체 밖에서 그를 보리라 라고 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아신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십구 장에서 그 얘기를 하고 이제 욥이 무슨 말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십 장 삼 절에서 나아마 사람 소발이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나를 부끄럽게 한 책망이 무엇입니까? 십구 장 이십구 절에 욥의 대답인 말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의 칼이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욥은 자신의 형편을 헤아리지 못하고 단편적이고 단선적으로 문제를 규정하고 회개를 강요하는 친구들에게 자기의 답답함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욥도 해서 안 될 말을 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분노는 칼을 부르는데 너희에게 심판장이 있을 것을 기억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이 나아마 사람 소발이 마음이 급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이 초조해지고 오늘 본문에 초조하다는 말이 있는데 오늘 이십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욥의 말을 들은 나아마의 이 나아마 사람 소발의 마음이 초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에 이 절에 초조하다는 거 옆에 이 주석이 관주가 붙어 있는 성경은 욥기 사 장 십삼 절을 가리킵니다. 욥기 사 장 십삼 절에는 이 초조하다는 말을 내 생각이 번거로울 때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같은 단어인데 이때는 초조한 게 아니라 내 생각이 번거롭다. 그래서 감정이 상하고 마음이 조급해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이 감정이 상한, 그러니까 욥이 십구 장에서 말한 거. 그래서 우리가 올해 성경을 아침에 길어도 한 장을 쭉 같이 읽는 것은 그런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 내가 나한테 감동이 되어지는 좋은 말을 읽어도 좋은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하시고자 하시는지를 파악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들이, 딸이, 남편이, 아내가 나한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를 읽고 아내가 나한테, 남편이 나한테, 자식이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지를 알아먹어야지 편지를 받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편지잖아요. 이것이 성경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를 줄을 잡고 문맥을 잡고 읽는 게 성경을 바로 읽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읽었다는 것에 만족하고 끝나요. 성경을 읽었다는 것에 만족하고 끝나면 안 돼요. 성경을 읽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인가를 알아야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일월 일일부터 창세기부터 쭉 읽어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 한 장씩 읽으면서 문맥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성경을 부분적으로 읽으면 이 말이 어떤 맥락에서 쓰인지 몰라요. 이십 장에서 있는 말씀은 다 옳은 말이에요. 악인이 번성하지 못하고 악인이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은 일반적 진리예요. 그런데 이 말씀이 어떤 맥락에서 쓰였어요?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을 비난하기 위해서 쓴 거예요. 네가 나의 구속자는 살아계시고 내 육체 밖에서 그를 보리라. 하나님은 아신다 그 얘기죠. 하나님은 내 답답한 거 아신다. 그리고 내 이 얘기를 철심으로 금강석에다가 썼으면 좋겠다. 이 정도로 욥이 토로를 했어요. 그리고 욥이 마지막에 분노는 형벌을 일으키나니, 우리가 읽은 이십, 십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라. 이십 장 십구 절, 십구 장 이십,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누구한테 한 말이에요? 친구들한테 한 말이에요. 내 이 답답한 사정을 알지 못하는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심판장이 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나아마 사람 소반이, 소발이 발끈해서 감정이 상해서 지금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서 퍼분 얘기가 어떤 얘기입니까? 악인은 형통하지 못하고 악인은 형벌을 누리지, 악인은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 여기서 악인은 누구예요? 욥이에요. 욥에게 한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성숙하지 못한 대화, 감정이 앞서는 대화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감정에 치우쳐서 오가는 대화를 많이 하죠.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이런 알지 못하는 답답한 이야기를 했을 때 욥은 친구들에게 심판장의 칼의 형벌을 두려워하라 이런 말을 했고, 그 말에 소발도 악인은 평강을 모르고 악인은 번성하지 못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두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될 말이에요. 둘 다 다 하지 말았어야 될 말이에요. 겉은 그럴듯하고 진리고 모두 맞는 말이지만 이면에는 감정이 상한 말이 오간 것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것은 이 대화가 먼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대화가 이래요. 하지 말아야 될 말하고 감정으로 상한 말을 하고 그런 말들을 행하는데, 오늘 우리의 입술이 이 사람을 살리는 입술, 그리고 또 사람을 세우는 생명의 언어와 입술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말과 우리의 이 대화가 하나님 이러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대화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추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해서는 안 될 말들을 내뱉고 또 감정이 상하여 하나님 앞에 옳지 못한 대화를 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로 형제와 이웃을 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상한 감정, 아버지 하나님의 악한 아버지 생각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간구하고 원하옵는 것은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항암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이 있사온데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찾아가셔서 안수하시고 하나님께서 병마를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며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는 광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연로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처음과 동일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 주옵시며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애쓰고 수고하고 동분서주하며 살기 위해서 애쓰는 귀한 성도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도우사 반석 위에 세우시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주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을 다 소멸시켜 주옵시며 하나님께서 소멸하는 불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여 우리 하나님께 의지하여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악하고 죄악된 것들이 불살라지는 귀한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일 절 이 절 찬송하신 후에 주의 성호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냐매 죄인 오라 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성호 부릅시다. 주여.